모가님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. 마이크 좀 켜서. 안녕하세요. 모가님. <laughs>
아, 네.
아, 모가님 들립니다. 아, 제 목소리도 같이 들려서 그렇지.
<laughs> Delay가.
<laughs>
모과.
모가님!
모과. 아, 저 마이크 잘 들리나요? 네, 모과님 입니다.
<laughs>
모과 여기 계세요? 그러면은?
방금 바다에 계신 분이 모가님.
모과님. 아, 모과님이세요? 헉, 이런 운명이.
<laughs> 그러니까요.
제가 찍신이에요. 제가 찍는 걸 되게 잘하거든요. 네. 읽어보겠습니다. 안녕 무진장. 나는 모과야. 2020년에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. 올해 길었던 여름 내내 3개월의 백수 생활 동안 나는 별별 생각이 다 들었어. 다시 고등학생으로 돌아가고 싶다. 돌아갈 수 있다면 이 전국으로 오지 말아야지. 지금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? 무엇이든? 대부분은 과거에 대한 후회였고 아무도 구해줄 수 없는 곳으로 나는 깊이 가라앉았어. 나는 집순이라서 누구보다 백수 생활을 알차게 놀며 보낼 자신이 있었는데 막상 갇혀버리고 만 거야. 마음이 많이 아팠어. 얼굴 근육이 다 뻐근해. 내 흐물흐물한 표정을 되찾고 싶어. 힘들지 않고 편안한 숨을 쉬는 이의 흐물흐물한 노래를 듣고 싶어. 내 노래네요, 이거. <laughs> 아, 모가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
<laughs> 아, 모가님 감사합니다. 이번에 또 많이 힘드신데 괜찮은 척. 근데 힘든 게 사실 맞잖아요.
그쵸. 맞아요. 되게 제가 아까 읽었던 사연도 그렇고 모가님도 그렇고 다 약간 전공에 대한 후회가 다들 있으신 것 같은데 그냥 시원하게 때려치세요.
맞아요.
<laughs> 저는
<laughs> 아니, 아까부터 시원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?
저 시원한 거를 좋아해요.
시원하게 배설하고 시원하게 때려치고.
네, 시원하게 배설하고 시원하게 때려치고, 물론 너무 인생은 복잡하고 쉽지 않은 일의 연속이지만은 저는 그 시원한 대답을 되게 기다렸거든요.
예.
저도 결정을 못하고 어떡하지?
저도. 예.
나 졸업을 해야 되나?
예, 예.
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누군가 저한테 야, 때려쳐! 막 이렇게 얘기했을 때 으악, 너무 시원해! 막 이런 느낌이 오더라고요. 아, 그래, 인생 별거야? 우리나라에서 고졸로 사는 건 너무 힘든 일이지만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원하지 않는 사람들과 평생을 보내봐야 나는 차라리 고졸로 무시받으면서 행복하게 살겠다라는 결정을 내리고 나서 네, 그러면은 좀 마음 편해져요.
맞아요. 저도 그런 결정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무시받기로 결정을 하고 살아가면 좀 용기가 생긴달까요? 네.
김뜻돌님의 이 한마디에 모가님의 고민이 또 시원하게 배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, 모가님이 시원하셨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따봉을 지금 보여주고 계세요.
<laughs>
아, 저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어요, 모가님. 감사합니다, 사연.
네.